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bounce라는 리듬 타는 방식을 배워볼 건데요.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제자리에서 무릎 굽히는 것만으로도 춤을 출 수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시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어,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그냥 무릎을 구부리는 것만으로도 동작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어, 처음에는 손동작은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는 않아요. 일단은 스텝 위주의 중심을, 중점을 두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이렇게 제자리에서만 하면은 굉장히 재미가 없겠죠? 이따가 좌우로도 이동을 해볼 건데 그 전에는 제자리에서 어, 다리 벌리고 모으고 이런 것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다리를 벌리면서 같이 내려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아서 다시 내려가시고, 자, 요거를 카운트에 맞춰서 가볼게요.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요렇게 벌리고 모으는 동작만 하셔도 충분히 지금 bounce를 하고 계신 거예요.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이렇게 제자리에서 하는 동작을 일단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다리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리를 들고 반대쪽 들고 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상체를 같이 숙여줄 거예요. 자, 준비. 칠, 팔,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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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이렇게 무릎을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지금 동작이, 응용 동작이 지금 생긴 거예요. 대각선 방향으로도 하실 수 있거든요. 대각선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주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육, and 칠, and 팔, and. 자, 이번에는 좌우로 이동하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서는 스텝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 하실 스텝 이름은 two step이라고 해요. 뭐 괜히 two step이 아니고 그냥 one, two, 두 박자에 이동한다고 해서 two step입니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오른발 가고 왼발 가고 끝이에요. 지금 이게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자, 여기다가 bounce만 섞어주시면 돼요. 내려가는 down bounce만 섞어주시면 되는데 같이 동작을 섞어볼게요. 자, seven, eight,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어, 이렇게 좌우로도 한번 이동을 해봤고요. 그러면 똑같이 앞뒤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two step으로 갔다가 제자리에 오시면 됩니다. 뒤로도 똑같이 갔다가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제자리로 오고 뒤로 갔다가 제자리로 오시면은 동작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동작을 다 섞어서 할 수가 있어요. 자, 방향이 헷갈리실 수가 있으니까 앞뒤 좌우로 가도록 할게요. 준비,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좌우와 앞뒤로도 하는 bounce까지 해봤습니다. 자, 벌써 지금 동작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렇게 bounce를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해볼 동작 중에 마지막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 이번에는 좌우로 이동을 하면서 다리를 크로스를 시킬 거예요. 자, 오른발 먼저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른발 이동시키고 왼발을 크로스 시킵니다. 한 번 더 다리를 풀어주고 제자리로 모아서 올 거예요. 똑같이 좌측으로도 이동할 건데 어, 이동하고 크로스 시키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여기다가 bounce만 섞어서 해주시면 돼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어, 속도를 조금만 올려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한 번 더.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좌우로 이동하면서 크로스를 섞어서 하는 스텝까지 해보았습니다. 지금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이 지금까지 했던 동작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루틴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쭉 동작을 나열해서 하나의 루틴으로 만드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제자리에서 했던 동작부터 좌우로 이동하면서 크로스 했던 동작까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여덟 박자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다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각선으로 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다리를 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앞뒤로 좌우로 이동할 거예요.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크로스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면은 벌써 우리가 오늘 배웠던 스텝들과 바운스가 하나의 루틴으로 완성이 된 거를 배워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이제 노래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인데 어떻게 재밌게 배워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동작은 아니니까요. 조그만 연습을 해보시면은 금방 쉽게 따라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기본기 동작들과 여러 가지 스텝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